안녕하세요, 진미농원입니다. 오늘은 이제 오이를 수확하려고 그래요. 어, 그래서 이제 오이는 이렇게 모종을 에, 심고서 약 삼십 일에서 사십 일 이렇게 지나면은 이제 오이를 이렇게 수확할 수 있게 되거든요. 지금 참고적으로 오월 오일 어린이날 때 심었거든요. 심고서 약 삼, 사십 일 이렇게 되면은 오이를 수확하게 할 수 있게 된다. 자, 이렇게 이제 오이를 보면은 굉장히 잘 예, 커졌죠. 어, 이렇게 보면 이제 하부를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보면은 주렁주렁 이렇게 매 마디마다 이렇게 주렁주렁 잘 달리죠. 자, 이렇게 보면은 맨 밑에서부터 이렇게 보면 이렇게 주렁주렁 이렇게 많이 달려요. 이렇게 맨 마디마다 마디마디 이렇게, 예, 예, 매 마디마다 빠짐없이 이렇게 쭉 달아 올라가죠. 맨 마디 밑에서부터 보면은 이제 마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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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디, 예, 이렇게 맨 마디 잎장 하나 나오고 오이 하나 나오고 잎장 하나 나오고 오이 하나, 잎장 하나 오이 하나, 잎장 하나 오이 하나 이렇게. 야, 이거 밑에서 또 이렇게 보면은 쭉 잎장 하나 오이 하나 계속, 응, 저 반대편도 잎장 하나 오이 하나 계속 이렇게 달죠. 다다기 오이, 이제 마디 오이. 그렇죠. 이 마디 오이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원줄기만 하나를 이제 이렇게 기른다. 십 일에서 사십 일 이렇게 이제 거사야 되면 빨리 예, 수확하면은 이제 삼십 일에서 삼십이, 삼 일에도 빨리 이제 수확을 할 수가 있죠. 그런데 이제 예, 그거는 이제 성장을 조금 더 어, 빨리 하기 위해서 하부, 예, 첫째 마디부터 네 다섯 마디까지 이렇게 잘라버리고 그 위를 이제 이렇게 기르기 때문에 이제 보통이 삼십오 일, 육 일, 예, 저희는 이제 정확하니 삼십육 일이 되죠. 어, 그래서 이제 삼십오 일, 육 일 되면은 이렇게 이제 오이를 수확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어, 마디마다 이제 주렁주렁 주렁주렁 이렇게 달리는 거예요. 매 마디마다 잘 달리는데, 에, 이를테면은 간혹 가다가 오이가 이제 안 달려요 하시는 분도 계시고, 어, 저희도 물론 안 달린 것이 있어요. 안 달린 것이 간혹 가다가 아, 발생이 돼요. 자, 그럴 때는 우리 초보 농부님들은 좀 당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왜 우리 오이는 오이가 안 달리고 맨 숫꽃만 달리, 아, 그런 분들이 계시고, 저희도 어, 재배하다 보면은 오이가 안 달리고 숫꽃만 달리는 오이가 아, 있어요. 음, 지금 제가 꽤 여러 개 심어졌죠. 그런데 이 중에서 이제 하나가 저희도 발생이 됐어요. 그럴, 그럴 경우에는 이제 조치하는 방법, 요거 이제 또 말씀을 드릴게요. 초보 농부님들은 이제 상당히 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아, 이렇게 오이가 아, 마디마다 주렁주렁 이렇게 오이가 달려야 되는데, 이 오이가 안 나오고 숫꽃만 나올 경우, 자, 그런 경우는 이제 지금 보면은 밑에서부터 보면은 예, 오이가 없어요. 어, 오이 없죠. 밑에 밑에 쭉 올라가면서 없어. 아, 이런 거는 이제 따져도 상관없고요. 보면은 없고 없고 무도 안 달리고, 어, 그 위에도 안 달리고, 예, 안 달려. 예, 계속 안 달려. 이제 수꽃만 계속 빼서 수꽃 따져 버린 거예요. 자, 예, 그때까지 보면 이제 안 달려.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느냐 그러면은 생장점을 딱 발견하는 되면 이제 일곱 장, 이 오이 잎이 일곱 장 이상 나왔는데, 예, 암꽃이 오이가 없다 그랬을 경우 이제 조치사항이에요. 자, 그럴 경우에는, 자, 이게 보면은 이게 원줄기가 이렇게, 예, 쭉 이렇게 이제 올라왔죠. 그래서 원줄기가 올라오면은 일곱 장 이상이 이렇게, 예, 오이 잎이 나왔는데도 오이가 안 달렸다 그러면은, 자, 혼자 촬영하니까 조금 불편하네요. 맨 위에 생장점, 맨 위에 생장점을 어, 잘라버리는 거예요. 맨 위에 생장점을 어, 이렇게 뚝 잘라버린 거예요. 생장점. 생장점 아시죠? 어, 맨 위에 원줄기가 쭉 올라가는 맨 위에 순을 생장점이라고. 그, 그거를 잘라버려. 오이가 아, 안 달린다 그러면은 이 자르기 전에 밑에 있는 겨순을 한두 개를 남겨 놓는 거예요. 다 밑에 겨순 따버리고 생장점 자르지 말고, 생장점을 잘리려고 생각을 했을 때에는 밑에 있는 겨순을 두 개를 남겨놔요. 어, 두 개를. 이거 보세요. 지금 생장점을 잘랐는데, 자, 생장점을 여기, 여기, 여기를 잘랐죠. 여기를. 여기, 여기. 생장점을 여기를 잘랐어. 잘랐는데 보면은 밑에 겨순이, 자, 여기 하나 있죠. 이거. 자, 그 밑에 여기, 여기 하나 있죠. 그럼 이제 둘 중에서 조금, 음, 이렇게 튼튼한 애를 골라. 그러면은 이제, 예, 얘가 좀 튼튼하게 잘 컸어요. 어, 그러면 얘를 잘라버려. 기르니까, 자, 둘 중에 튼튼한 애를 하나 놔놓고 하나를 잘라버린다. 잘라버렸죠? 수꽃도 필요 없으니까 따버리는 거예요. 이런 것도 따버려. 자, 따버리고, 그러면 이제, 예, 얘 겨순이 하나 남았죠? 자, 겨순 하나 남았으면 얘를 다, 다시 풀고서, 예, 생장점 자른 바로 밑에 얘가 겨순이, 예, 작기 때문에 이걸 잘라버렸죠. 어, 그랬을 경우에는 이 겨순을 기를 거니까 이 기를 겨순에서 위에서 일 센티미터 정도 남기고 잘라버리는 거예요. 어?
자, 혼자 사니까 불편은 하는데 이해를 해 주시고요. 초점이 잘 안 맞아도 이해를 해 주시고요. 자, 순이 이렇게 가는데 곁, 이게 이제 지금 달리고 있는 것이 원, 원줄기. 원줄기를 자, 곁순 기르는 바로 옆에 일 센티미터 정도 남겨놓고 싹. 이제 이게 이제 원줄기를 잘라버렸죠. 원줄기를 기르고자 하는 이제 곁순 바로 위에서 이제 일 센티미터 정도 남겨놓고 잘라버린 거예요. 그러면 이제 여기 이제 곁순이거든요. 이게 지금 남아있는 게 이게 곁순이야. 그럼 이 곁순을 기르시면 돼. 자, 이 곁순에서는, 원줄기에서는 오이가 안 달렸었죠. 어, 원줄기에서 쭉 보면 안 달렸었어. 분명히 안 달렸는데, 자, 곁순에서는 보세요. 오이 달렸죠. 이게 오이야. 예. 이게, 이게 오이고, 그 위에도, 어, 음, 그 위에도 이제 또 이렇게 오이가 또 달려. 이렇게. 원줄기에서 오이가 안 달리고 숫꽃만 피고 계속 이렇게 올라갈 때는 오이 잎이 일곱 장 이상 확보가 됐다고 하면 생장점을 자른다. 생장점을 자르기 전에 생장점 밑에 예, 오이 잎 두 개를 남겨놓고 그 두 개의 오이 잎의 겨드랑이에서 나오는 이 곁순을 남겨놓고 생장점을 자르는 거예요. 그래야 이제 곁순이 이렇게 커지는 거죠. 예? 자르고 생장점을 자르고 두 개 남겨놓은 중에서 어, 또 이제 튼튼한 애를 골라서 하나를 이제 기르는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이제 이해가 가시겠죠? 음, 물론 하실 분들이 또 계실라나? 이거는 이제 자, 다시 말씀드릴게요. 자, 오이가 안 달려요. 어, 숫꽃만 계속 펴. 그러면은 오이 잎장이 예, 여덟, 여섯, 이제 일곱 장 이상 이렇게 나왔다. 그러면은 맨 위에 생장점을 잘라버리는 거예요. 맨 위에 예, 생장점을 이렇게 잘라버려. 그러면은 자르기 전에, 이거 자르기 전에 이제 곁순을 계속 따주면서 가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숫꽃만 피고 이 오이가 안 달릴 때는 이 자르기 전에 어, 이 곁순을 어, 생장점 그 밑에 곁순을 두 개를 남겨 놓는다. 그리고 생장점을 잘라요. 그리고 이제 이 곁순 두 개가 이렇게 크잖아요. 그러면은 두 개가 크면은 그 두 개 중에서도 이제 튼튼한 놈 하나만 남겨놓고 하나를 또 다시 제거를 해버리는 거예요. 이제 튼튼하니까 얘를 기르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딱 기르면은 자, 벌써 오이를 자, 두 개 달고 있어요. 이제 마디마디마다가 이제 계속 달아, 이거. 그래서 오이가 안 달리고 숫꽃만 이렇게 피었을 때에는 이제 이런 방법으로 하시면은 오이가 계속 달리는 거예요. 자, 그래도 이해가 안 가시면은 이제 돌려보기 한번 더 하시고, 그래도 이해가 안 가시면은 댓글 또 남겨주세요. 그래서 제가 또 댓글로 또 이렇게 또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이제 오이는 모종을 심고 삼십 일에서 사십 일 정도면은 오이를 수확하게 된다. 이제 오이가 이렇게 안 달리고 숫꽃만 폈을 때는 지금 방금 어 이제 말씀드렸던 부분을 이제 잘 참조하셔 가지고 따라서 해 보시면은 어 분명히 오이가 잘 달리거든요. 잘 달려요. 이거는 뭐 일 년, 이 년 뭐 이렇게 뭐 몇 년 이렇게 한 게 아니고 어 이제 수년 동안 이렇게 해온 방법이기 때문에 아, 틀림없다고 보시면 돼요. 이제 물은 이렇게 오이가 이렇게 많이 잘 달릴 때는 지금부터서는 이제 매일 따게 돼요. 매일 매일매일 따줘야 돼. 매일매일 안 따면은 얘가 따줄 때가 됐는데 안 따면은 위에가 이제 오이가 이제 양분이 부족하니까 휘어져 버려. 그리고 이제 수분이 조달이 이제 지금부터서는 매일 수확하려면 이제 매일매일 물을 줘야 돼. 매일. 매일매일 주는데 아침에, 아침 저녁으로 주셔도 돼요. 음, 네, 아침 저녁으로 주셔도 되는데, 어, 아침 저녁으로 주시면은 아주 오이가 아주 막 하루 하루 막 매일 따게 좋은 오이들을. 그런데 이제 그런 시간이 없다 그러면 아침에만 둘 중에 선택하라 그러면 아침에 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아침에 딱 이렇게 물을 주면은 이제 얘들이 햇빛이 딱 이제 오전에 광합성을 얘들이 최고 많이 해요. 오전에. 예, 칠십, 팔십 퍼센트 오전에 광합성 작용을 해. 양분을 이 입에서 잘 만들어. 그래서 오이가 팍팍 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때의 수분이 딱 공급이 되면 아주 수분을 쑥 잘 빨아먹고서 싹 크거든. 그렇게 하고 이제 밤에는 또 이렇게 이제 좀 얘들이 안정을 찾다가 아침에 또 이제 목이 마를 때 딱 주면은 이제 쏙쏙 잘 키는 거예요. 이렇게 오이를 수확을, 첫 수확을 하는데, 첫 수확을 이제 하면서 이제 물 관리를 이제 지금부터서는 매일매일 이렇게 물을 잘 공급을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오이가 막 달릴 때는 이 십오 일, 십오 일에 한 번씩 이렇게 웃비료를 계속 주셔야 돼. 예, 오이가 휘어지지 않고 맛이 쓰지 않고 이제 이렇게 아주 달달한 단맛이 나, 나고 이렇게 이제 오이가 맛있는 오이가 이제 계속 이렇게 생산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자, 오늘은 이제 오이 첫 수확하면서 이제 따는 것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이렇게 또 예쁘게 생겼죠? 오이를 수확하면서 오늘은 또 영상을 또 이렇게 올려드리고, 딱 오늘은 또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